네, 안녕하십니까. 슈팅마스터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삼 일 현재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 오랜만에 거래소에서 드디어 그렇게 움직이지 않던 삼성전자가 어, 육 퍼센트 이상 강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어, 시장을 크게 상승 견인을 했는데요. 반면에 코스닥 시장에서의 중소형주들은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나왔고 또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쉬운 시장은 아니었는데 어, 오늘 매매 대응은 잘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도 시장 점검부터 하고 주요 이슈 체크하면서 관련주들 움직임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고 또 오늘 매매했던 내용 피드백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직도 어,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어, 영상 링크를 계속해서 제가 채팅방에 올려드리지는 않을 예정이니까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꼭 해두셔야지 영상이 업로드되면 자동으로 알람이 울려가지고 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일 대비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이천백사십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수급상으로는 오늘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양매수가 들어왔다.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외국인이 이천이십구억 순매수를 했고요. 어, 기관은 일조 천오백억 정도의 순매수를 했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연기금은 기관에서 순매도 천백팔십팔억을 했는데 어, 오늘 기관은 금융투자가 일조 원 이렇게 강력하게 수급이 좀 유입이 되면서 굉장히 시장 상승을 이끌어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오늘 코스닥 시장 한번 볼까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어, 전일 대비 영 점 팔영 퍼센트 하락한 칠백삼십칠 점 육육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수급 한번 살펴보자면 그 코스피와는 조금 다르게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만이 삼천오백억 순매수를 진행을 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은 외국인이 천억, 기관이 이천이백억 순매도를 하면서 시장을 좀 하락시키는 요인을 만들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드디어, 어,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오늘 갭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갭이 굉장히 크게 떠서 시작을 했어요. 그렇죠? 갭이 떠서 시작을 했고 일 퍼센트의 갭상승을 출발을 했고, 어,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오늘 이천백사십칠 포인트 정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요 구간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제가 굉장히 여기 구간에서 음, 여기서 의미 있는 구간이었다. 여기 저항대 매물이 있기 때문에 또, 음, 매물 차익 실현이 좀 나올 수도 있고 저항에 막혀서 어, 하락할 가능성도 있지만 돌파가 된다면 충분히 이런 자리겠죠. 이런 자리에서 이천이백 선까지도 충분히 또 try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이천백오십 포인트까지 넘었었어요. 오늘 장중에 이천백오십육 포인트, 어, 상승률로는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조금 좀 반납을 하면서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의미 있게 장대 양봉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나는 더 올라갈 거야 라는 그런 뉘앙스를 좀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아, 반대로 코스닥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조정을 좀 받으면서 어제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칠백삼십칠 포인트에서 마감을 하면서 아직도 오일선과는 지금 괴리가 좀 있는 상태예요. 오일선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그래도 어, 아직도 충분히 상승할 반등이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래서 하락하면서도 요런 매물대가 또 하락하면서 요런, 요런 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요런 매물대가 또 있기 때문에 크게 큰 폭의 정말 진폭이 큰 하락은 막 이 정도까지 갑자기 내려오는, 어, 그런 하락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반면에 조금 상승 탄력은 이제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는 매물대가 많이 있고 차익 실현하는 매물이 많이 출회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 관리는 어느 정도 하방은 잡아두고 가시는 게 좀 안전하겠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시장 코스피와 코스닥 잠깐 살펴봤고요. 오늘 주요 중, 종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에서 당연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어, 오늘 상승, 어, 삼성전자 차트를 좀 보자면 삼성전자가 오늘 육 점 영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만 사천오백 원에 오백 원에 마감을 했고요. 종가 마감을 했고 장중에는 오만 오천 원을 돌파를 했죠. 그쵸? 오만 오천 원 딱 찍고 칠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조금 빠지면서 오만 사천오백 원에 어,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좀 강하게 상승하는 걸 보고 그래도 오늘 이거 한 오만 사천구백 원 정도까지는 가겠다 했는데 역시나, 어, 정확하게 그 정도 라인까지 딱, 어, 돌파 시도를 하고 조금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선 위로 강하게 지금 돌파가 나왔고, 어, 마찬가지로 전기전자 업종을 굉장히 주도를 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잠깐 볼게요. 하이닉스 보자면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장중 고점 칠 점 영팔 퍼센트 팔만 구천이백 원까지 갔고, 어, 종가 마감은 육 점 사팔 퍼센트 팔만 팔천칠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의미 있는 음, 상승을 나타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을 맞은 이후에 이런 박스권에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음, 계속 <clears throat> 조정과 반등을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이게 코로나 이전이고요. 여기 삼월 구일부터 급락이 시작됐으니까 삼월 십일일부터 그러면 오늘 <clears throat> 급락이 나오기 전 이전 주가까지는 회복이 됐다. 어, 여기까지 이 여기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또 차익 실현할 수 하는 그런 매물들이 당연히 나왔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동학개미 운동이 좀 성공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개미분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론 음, 삼월 코로나 급락 이후에 이때 급락할 때 가장 많이 샀습니다. 수급상으로 좀 보자면 어, 요때가 언제냐면은 삼월 십구일, 삼월 십삼일부터 어, 이십일 정도까지, 음, 이십삼 일 정도까지 한번 보자면 삼월 십삼일부터 어, 이십 일 정도까지 요때, 요때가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이때 계속 샀어요. 정말 사월 달까지 계속해서 샀습니다. 개인들이. 그래서 그때 기간이 언제냐면 삼월 요때 요 급락이 나오는 요 시점부터, 그러니까 삼월 거의 어, 초반부터죠. 삼월 오일부터 지속적으로 순매수를 계속했습니다. 삼월 오일부터 순매수기 때문에 요때부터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고점이었죠. 요 고점부터 매수를 했기 때문에 평단가는 뭐 한 요 정도 될 겁니다. 요 정도. 음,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였다면 요 정도가 사만 구천 원 정도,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원 정도가 평단가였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계속 매수를 했죠. 개인이, 개인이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다가 사월 육일 날 좀 매도를 많이 했고요. 사월 육일 언제냐면 좀 반등이 나오면서 요런 구간에서, 그쵸? 이렇게 빠졌다가 또 요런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요, 요 구간에서 매도를 하신 분들은 아마 이 밑에 권에서 잡으셨던 분들이 좀 매도를 하셨을 거고, 그 이후로 또 좀 살펴보자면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순매수를 합니다. 그쵸? 사월 팔일부터 또 사월 중, 오월 초까지 여기서도 계속 매수를 했기 때문에 거의 평균 단가는 오만 원 부근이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오늘 좀 장대 양봉을 뽑아주면서 이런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어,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오늘 좀 나왔을 겁니다. 그쵸? 어, 유월 삼일 오늘 외국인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어요. 외국인이 삼백이십사만 주, 그리고 기관이 특히나 금융투자가 구백칠십만 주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을 끌어냈다. 그래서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대형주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움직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하이닉스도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가 들어왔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박스권을 지금 급락 이후에 박스권 돌파를 하지 못하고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보이다가 오늘 돌파를 하면서 어, 거래 대금도 일조 원가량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돌파가 된 상태다. 하지만 아쉬운 거는 지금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좀 돌파하지 못한 모습이라 살짝 아쉬움이 남습니다. 삼성전자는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했죠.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 중심으로 어, 전기전자 업종이 좀 강하게 오늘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어, 어제 조선업 관련해서 조선 삼 사가 어, 카타르에서 약 백 척 정도의 엘엔지선 수주를 어, 체결을 할 예정이다. 미리 사전 발주를 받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아직 본 계약은 아직 되진 않았는데 당연히 이슈가 남아 있겠죠. 거기 관련해 가지고 오늘 제강, 음, 철강과 또 금속, 운송 장비 관련 종목들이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짧게 살펴보자면 뭐 동국제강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요. 요렇게 하단에서 이것도 계속해서 지지부진해서 장기 추, 추세 하락 구간에서 일정 박스권을 강하게 오늘 거래대금 육백십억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상한가로 돌파를 했고요. 고려제강도 마찬가지로 좀 더 모습이 좋은 것 같아요. 고려제, 고려제강이 백팔십억 밖에 터지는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굉장히 거래가 별로 없었던 것에 대비하면 오늘 이천오백 퍼센트 정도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 박스권 돌파 백이십일 선 돌파까지 했다. 제강이 굉장히 다 업종 자체가 부진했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 추세에서 지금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리고 조선선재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어제 어, 백이십억 거래가 터졌고 오늘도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긴 장기 박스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오늘 좀 유심히 보셨던 분들은 시초가에 뭐 따라 들어가셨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오늘 철강 쪽이 좀 강했습니다. 포스코 강판은 어, 마찬가지로 장기 하락 박스권에서 강하게 이렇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또 음, 보자면 삼성중공업 어제에 이어서 어, 강하게 상승하면서 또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고, 현대제철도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어제에 이어서 또 선박, 조선업종들의 종목들이 좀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어, 운송장비 관련 업종들, 그리고 어제 제가 좀 유심히 좀 봐야 되는 종목들 중에서 어, 좀 알려드렸던 게 음, 고로 그 엘엔지선 관련돼서 유월 이슈 관심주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뭐 여기 보시면 오늘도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도 강한 상승을 보였고, 어, 오늘 인화정공이 좀, 어, 굉장히 좀 센 흐름을 보였습니다. 근데 조금 빠져서 윗꼬리를 좀 길게 달고 빠져서 아쉬운 감이 있지만 인화정공과 에이치에스디 엔진 요게 좀 오늘 상승을 좀 보였어요. 그렇죠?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종가 고가 정도로 마감을 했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요거는 엔진 관련주들이고, 오늘 동성화인텍이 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어제 좀 빠져가지고 음, 좀 속상해서 어, 마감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제보다 더 큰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오늘 천이백억이 터지면서 또 꼬리를 달긴 했지만 오늘은 박스권을 여기 전 고점 돌파된 전 고점 이상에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어, 주의 깊게 추세를 계속해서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급상으로도 오늘 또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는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엘엔지 보냉제 관련입니다. 보냉제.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국카본 오늘 좀 상승이 나오나 했더니 목표가까지는 가지는 못했는데 구천사백팔십 원까지 고가 찍고 조금 다시 매수가보다 하락해서 끝나긴 했습니다만 어, 요런 지금 저항대 매물에 딱 걸쳐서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세가 좀 전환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좀 유심히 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시장 점검 및 주요 이슈와 관련주들 흐름을 한번 살펴봤고요. 어, 오늘 매매 진행했던 내용 짧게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일단 아까 말씀드린 동성화인텍 어제 저희가 만 천삼백 원에 매수를 했죠. 만 천삼백 원에 매수를 했고 아침에는 좀 지지부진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아침에 요 인화정공, 아까 말씀드렸던 인화정공과 또 성광밴드였나요? 어, 성광밴드는 강하게 안 쳤네요. 인화정공이 좀 강하게 쳤어요. 그렇죠? 인화정공하고 에이치에스디 엔진이 아침에 좀 강하게 쳐서 어, 엘엔지선 관련 테마가 조금 또 아침에 좀 강하게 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동성화인텍 아침에 만 천삼백 원 제가 절반 걸어놓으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 천삼백 원, 뭐, 아니, 만 천육백 원이었죠. 그쵸? 만 천육백 원, 만 천구백 원. 그래서 만 천육백 원 그리고 만 천구백 원. 음, 이렇게 일 차, 이 차 다 한 번에 돌파가 됐습니다. 여기에서 만 천육백 원 여기서 돌파됐고요. 만 천구백 원 여기서 돌파돼서 평균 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정도 되실 거예요. 절반 절반 파신 분들은. 근데 절반 절반 팔고 나서 또 고수분들은 제가 항상 수익 극대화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만 이천팔백오십 원 기준으로는 꽤 많은 수익이 났습니다. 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이 나셨을 테고요. 이런 것들 수익 보신 분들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아침에 바른손을 좀 매매를 했어요. 그렇죠? 바른손을 좀 마-, 매매를 했는데 요거 매매한 이유가 요겁니다. 오늘 일봉상으로 갭상승 출발을 했고 좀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요런 박스권을, 그렇죠? 요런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시가 갭으로 띄워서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죠? 사천삼십오 원에 출발을 했고 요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거라 예상을 해서 좀 들어갔는데 아침에 제가 삼, 그 삼천구백 원 이하로 드렸죠. 추천을 삼천구백 원.
여기까지, 예, 이런 모습까지 왔는데 중간에 이렇게 아침에 강하게 쳤다가 강하게 쳤다가 밑에 구간에서 일정 쌍바닥을 좀 만들고 여기서 쌍바닥을 좀 박스권을 돌파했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여기서 원래 추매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어, 시장이 좀 어수선하길래 그냥 보유 물량으로만 좀 봤는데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다면 수익권으로 나올 수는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다면 여기가 삼천칠백칠십 원 구간이니까 평단가가 한 삼천팔백삼십 원 정도 됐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올라왔던 요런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했을 텐데 어, 그냥 바로 올라오길래 보유 물량으로 <clears throat> 좀 익절을 시도를 했지만 또 삼천구백육십 원까지밖에 상승을 안 했어요. 그쵸? 그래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다시 흘러내리면서 빠진 상태에서 끝났는데 이것도 단기로 진행하면서 또 매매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 녹십자 랩셀 매매를 했죠. 특별한 뉴스가 뭐 나온 건 아니었어요. 특별한 뉴스가 나온 건 아니었는데 어, 오늘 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봉상으로 장중에 요런, 요런 박스권이었죠. 요런, 요런 박스권을 장중에 강하게 돌파를 했고 거래대금도 이천백억 정도 터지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장중에 장중고가 오만 육천백 원까지 올라갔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고점, 여기 삼분봉의 정석적인 모습이었어요. 여기에 고점이 종가 오만 천칠백 원. 그러면 오만 천칠백 원이 음, 일봉상에 오만 천칠백 원이 일봉상의 저항 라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항 라인을 돌파를 했죠. 오늘 삼분봉상에서 여기서 돌파를 했고 오늘의 고점은 여기입니다. 그렇죠? 오늘의 고점이 얼마였냐면 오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러면 오만 삼천육백 원 체크를 해놓고 요게 움직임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오늘의 최고 거래량이었죠. 여기가, 여기가 오늘의 최고 거래량이었고, 그래서 조정을 받고 여기서도 일정 부분 쌍바닥을 만들고 요 봉에서, 그렇죠? 요 봉에서 전 고점, 오늘의 고점을 돌파하는 봉이 나왔고, 어, 거래 대금도 <clears throat> 오늘 최고 거래 대금을 능가하는 거래 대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봉의, 어, 상승률은 오 퍼센트였기 때문에 여기에 절반 정도, 절반 정도 오만 삼천칠백 원 매수가를 드렸죠. 그렇죠? 제가 오만 삼천칠백 원 매수가를 드렸습니다. 오만 삼천칠백 원. 그래서 이렇게 좀 크게 보시면 오만 삼천칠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요런 구간에서 다 매수가 되셨을 거예요. 요런 구간, 요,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매수가 되셨을 거고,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서 음, 여기서 익절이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일 차 익절이 되고 약 사 퍼센트 정도까지도 수익이 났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오 퍼센트를 잡아드렸거든요. 이 차 익절 가격을. 그래서 오 퍼센트까지는 익절을 못하고 절반, 어, 오만 오천백 원 이상에서 여기에서 다 수익권 익절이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절반 남은 물량은 좀 보합권에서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흘러가길래 보합권 이상 오만 삼천칠백 원 이상 매매, 매도하셔라 라고 해서 여기서 다 매도가 되셨을 겁니다. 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세 번째로 태평양물산입니다. 태평양물산도 좀 아쉬움이 좀 있는 종목인데, 아, 오늘 요 자리에서 요런 박스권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쵸? 장중에 요런 박스권을 돌파를 했고, 거래 대금도 어, 육백사십억 정도, 어, 기존의 거래량과는 조금 크게 거래 대금이 많이 거래가 됐고, 오늘 요거는 삼분봉 돌파 매매라기보다는 눌림목 매매를 좀 시도를 했는데 상승이 바로 안 나왔어요. 여기서 아침에 바로 치진 않았고 한 아홉 시 반 넘어서 여기서 상승이 나왔고, 아래권에서 요런 쌍바닥을 만들고 요런 쌍바닥 구간에서 요런 눌림목의 박스권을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어디 봉에서? 요봉과 요봉에서. 근데, 어, 아쉬운 점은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 더 나왔다면 거래 대금이 좀 눈에 확 띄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만 나와줬더라도 좀 상승 확률이 높았을 텐데, 그래서 제가 이천사백칠십 원 드렸죠. 그래서 여기 박스권의 상단 꼬리 부분에서 드려서 요 구간에서 매수가 되셨을 텐데, 보통은 좀 거래대금이 이렇게 실렸다면, 뭐 제 판단 미스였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런 거래대금이 조금 실렸다면 여기서 매수가 되고 여기서 바로 반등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치고 아래권에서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쌍바닥 만들고 여기서 탁 튀어 올라가면서 조정을 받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는 게, 어, 단타 매매 핵심인데, 그런 모습이 좀 나오지 않아서 일단 좀 하락한 상태로 단기 전환해서 매매를 이어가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 끝날 무렵에 드림시큐리티 매매를 했습니다. 드림시큐리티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었죠. 전고점을 돌파하는 여기 요날의 시가 사천 원을 돌파하는 어, 장중에 흐름이 나왔고, 어, 거래대금도 오늘 천사백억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으로 들어가면 일봉상의 고점은 일봉상의 저항, 일봉상의 저항이 사천 원이었죠. 사천 원 구간이 여기입니다. 사천 원 구간. 음, 여기를 돌파했죠. 사천 원 구간을 요, 요 봉에서 돌파를 했고, 고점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사천사십오 원, 사천사십오 원 여기를 돌파하는 봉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고점을 만들어 놓고 하락을 했다가 거래량 죽였다가 다시 요 봉에서, 그쵸? 요 봉, 요 봉에서 상승이 나왔죠. 요 봉과 요 봉 합산해서 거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래 대금이 요거 두 개 합치면 요 봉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상승률을 보면 사 점 삼칠, 일 점 오육이니까 약 육 퍼센트 정도 되죠. 그래서 절반 구간 정도 제가 사천백십 원, 그래서 요 두 개의 상승률의 절반 정도 부근 사천백십 원 정도의 매수 대기를 주문을 드렸고, 그래서 여기 그 시간이 아마 두 시 사십삼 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 봉에서 드렸습니다. 요 봉, 요 봉에서 삼 분이 지나갈 때 일 분봉으로 보자면 두 시 사십삼 분 여기에서 드렸습니다. 여기, 여기에서 추천을 드렸고, 사천백십 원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요 봉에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잡히신 부분은 아마 여기서 잡히셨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잡히셨을 거고, 매도가 걸어 놓으신 분들은 제가 사천이백십오 원, 그리고 이 차 매도가를 사천이백팔십오 원, 음, 사천이백팔십오 원 이렇게 걸어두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미리 잡자마자 걸어두신 분은 바로 여기서 익절, 여기서 절반 익절, 요 꼬리에서 절반 익절. 왜냐면 오늘 고가가 사천삼백 원입니다. 그쵸? 사천삼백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요 봉에서 바로 매수, 요 사천이백구십오 원까지 올라갔다 내려왔기 때문에 사천이백팔십오 원 매도를 걸어두신 분들은 아, 다 수익 익절이 되셨을 겁니다. 근데 좀 늦게 걸어두신 분들은 뒤에 좀 빠지면서 끝나긴 했는데, 요게 무슨 뉴스가 나왔냐면 오늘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큐알코드 있잖아요. 보통 뭐 노래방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유흥업소라든지 그런 다중이용시설, 다중이용시설 등에 어, 정부가 큐알코드를 도입을 해서 신원을 확인하는 그런 것들을 음, 오늘 드림시큐리티가 카카오와 협의를 한다. 보안 솔루션 공급 부각에 강세를 보였다. 이런 재료로 좀 올라간 상태예요. 그리고 일봉상에서도 오늘 이렇게 뭐 나쁘게 끝나진 않았습니다. 아직 추세가 오일선을 타고 가는 모습이고, 거래대금도 오늘 또 터졌기 때문에 조금 더 자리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한 고가권도 아닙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 오늘 시장 점검 및 주요 이슈와 관련주들 흐름 음, 다 살펴봤고요. 오늘 매매 브리핑까지 어, 전달을 드렸습니다. 아, 또 지속적으로 시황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다시피 현재 시장이 반도체나 뭐 전기, 전자 또는 아이티 그렇게 어, 코로나 이전 주식 시장을 어, 상승시켰던 섹, 섹터 중심 또 업종 중심의 상승이 아니고 테마 중심 또 개별 종목의 이슈 중심으로 빠르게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순환매라는 게 뭐냐면 어떤 날은 이차전지 장비주들이 시장을 끌고 또 어떤 날은 엘엔지선 뭐 보냉제가 끌고 뭐 이런 식으로 보안 솔루션이 끌고 어, 또 그린 뉴딜이 끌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순환매가 빨리빨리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테마 찍기를 잘못하시는 분들은 어, 이 종목을 탔다가 손절하고 또 다른 종목을 사고 또 다른 종목 사니까 또 다른 토, 테마가 상승을 하니까 또 손절해서 갈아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엇박자가 나는 매매를 계속 하시다 보면 정말 순식간에 투자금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종목들을 좀 괜찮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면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서 조금은 완전 scalping이나 단타보다는 조금은 폭넓은 밴드로 보시면서 매매 대응을 하시는 게 또 순환매라는 게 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매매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주가가 어디가 고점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으나 또 단기 저항대 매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가격 조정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점 염두에 두시고 현금 비중을 좀 일부 챙겨 두시면서 매매를 지속하시는 길을 좀 권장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고 내일도 좋은 매매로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